스텁을 이용해 인덕터와 커패시터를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로를 아주 짧게 잘라 끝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성질이 갈립니다. 끝을 단락하면 인덕터처럼 보입니다. 끝을 개방하면 커패시터처럼 보입니다. 비유로 말하면 단락 스텁은 물레방아의 관성처럼 흐름을 바꾸기 싫어하고 개방 스텁은 물탱크처럼 압력을 잠깐 저장합니다. 설계 순서는 간단합니다. 첫째, 선로 구조를 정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오 음 microstrip 혹은 coplanar waveguide 기판과 라인 폭이 정해지면 선로의 성질도 사실상 정해집니다. 둘째, 단위 길이 값 두 개를 파악합니다. 단위 길이 인덕턴스 L', 단위 길이 커패시턴스 C'. 데이터시트나 간단한 필드 계산기로 얻습니다. 셋째, 목표값을 길이로 바꿉니다. 등가 인덕턴스는 L'의 길이를 곱한 값, 등가 커패시턴스는 C'의 길이를 곱한 값. 넷째, 끝단 처리를 선택합니다. 인덕터가 필요하면 스텁을 단락하고 커패시터가 필요하면 스텁을 개방합니다. 보통 메인 라인에 T자로 붙여 병렬 소자로 사용합니다. 주파수와 길이의 감각을 잡아보겠습니다. 스텁은 파장에 비해 충분히 짧을 때 덩어리 소자처럼 보입니다. 대략 파장의 십분의 일보다 짧으면 안전합니다. 더 길어지면 공진기가 되어 특정 주파수 주변에서만 원하는 값으로 보입니다. 즉, 넓은 대역의 작은 값이 필요하면 아주 짧게, 협대역 용도나 공진형 필터라면 조금 더 길게 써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짧은 단락 스텁은 작은 인덕터, 짧은 개방 스텁은 작은 커패시터. 길이는 단위 길이 값에 비례한다는 한 줄 규칙으로 정합니다. 파장 대비 충분히 짧게, 끝단과 비아는 과감하게 저임피던스로, 그리고 현장에서 소폭 튜닝한다.